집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린 후에 2부 예배에 많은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권사님들을 모이게 하시고 찬양과 찬송과 찬미 노래 소리를 한없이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부족한 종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십자가 상에 매장시켜 주옵시고 오직 말씀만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께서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돌립니다. 예, 우리 봉독해 주신 야고보서 5장 18절에 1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합니다. 야고보서 제5장 18절의 말씀 다시 우리 모두가 합니다. 시작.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느니라. 예, 이 요절의 말씀이, 본문의 말씀이 지금 여러분들 심장 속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는 어떻게 해야지 응답을 받아요? 기도가 골방기도, 금식기도, 또 여럿이 모여서 통성기도가 있고 새벽기도가 있고 철야 금식기도가 있는데 기도는 응답받을 때까지, 할렐루야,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야고보서에 나오는 귀한 말씀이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망, 소원의 기도 제목이 있어요. 여기에 오실 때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새신방을 위해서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열방 전파교회와 사이버 처치, 또 예수부활교회, 할렐루야.
아멘.
예, 세계 기독교 새신방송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은혜 받고 기도해서 응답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셔요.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셔요.
아멘.
아무개 목사야, 아무개 종아, 순호가, 찬양아, 성수야, 선호가, 예, 듣기를 원하셔요. 정말 아까 말씀 중에 뭐 우리 모임이 뭐 어떻다는도 하나님께서 다 하셔요. 다 하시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통하여서 세계 기독교 봉사 새신방송에 쓰임받기를 원하여서 이곳에 보내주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조금 찬송이 부족해도, 조금 설교가 부족해도 그 속에 영혼의 말씀, 생명 살리는 은혜의 말씀이 계시기에 여러분들을 쓰임을 주시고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아멘.
여러분들 사도 바울보다 잘난 사람 손 들어봐요. 모세보다 영도자, 모세보다 잘난 사람 손 들어봐요. 성경에 나오는 5만여 인물 중에 지옥 가는 백성도 있었고 천국 가는 백성도 있었지만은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보다 내가 잘났어라는 사람 손 들어봐요. 없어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도 없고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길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 8장 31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요한복음 8장 32절을 이곳에서 첫 설교를 했어요. 어떠한 자유함이 있냐? 육체의 자유함. 오늘 기도의 말씀을 통하여서 육체의 자유함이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가난의 자유함. 영적으로 가난한 자유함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육은 뭐 120평 아파트, 또 때로는 외제차 안 타면 또 안 되는 분이 계셔요. 1년에 한 번씩 갈더라고요. 그저께 만났어요. 아파요. 우리 김성수 목사님 아실 거예요. 울더라고요. 저를 붙잡고. 그래 어저께 뭔 행사가 큰 게 있었는데 오라니까 못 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외제차를 10개 100개 타도 예수님의 길 대신 차를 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구원의 열차, 구원의 방주.
아멘.
할렐루야. 예, 그것은 오직 우리 새신방에 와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고 한 분 한 분을 전도해서 이곳으로 모여 오실 때 예수님께서 기뻐하셔요.
아멘.
기뻐하셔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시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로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여서 기도의 응답을 받으시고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야고보도 기도할 때 응답받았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이 기도할 때 응답을 받았습니다. 사울, 다윗, 누구의 기도를 받으셨어요? 사울왕은 죽었어요. 그러나 다윗 왕의 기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시편 1편에서 150편까지 시와 찬미로 회개하는 그 기도를 주님이 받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윗처럼 잘났어요? 다윗처럼 왕이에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과 제가 눈물로 통곡 회개하며 이곳에 와서 기도하세요.
기도하여서 기도의 응답을 받으시고 다시 한번 새 신방을 위해서 생각하시고 기억하셔서 이곳에서 찬양을 드리고 그 시간만 때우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그야말로 우리 이사장 김성수 목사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역사, 또 우리 방송총재 되시는 전신호 목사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계획을 여러분들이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여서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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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19년이라는 세월 속에 무엇이 오셨다 가셨더라고요. 초창기 멤버들은 대선배도 오셨다 가셨더라고요. 그분들이 계속 이어서 아론과처럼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예수님 앞에 11제자, 12제자였지만 11제자처럼 함께 했다면은 주님께서 역사를 이루시고 또 남았으리라 믿습니다. 지금 달라지고 있어요. 우리의 프로젝트가, 영적인 프로젝트가 다 달라지고 있사오니 여러분들이 다음 주에 오실 때는 한 분 한 분 모시고 오셔서 같이 은혜 받고 같이 축복받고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뜨거워지는 역사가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목사님 아멘 대장으로 내가 별칭 지을 거예요. 아멘 대장님이에요.
아멘.
예. 아멘만 해도 기쁘고, 아멘만 해도 응답받고, 아멘만 해도 하나님께서 그 심정을, 그 마음을 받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야고보서 5장 18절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요절의 말씀이 되고 이 본문을 통하여서 야고보가 기도를 응답을 받은 것처럼 여러분들이 쓰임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마태복음부터 계시록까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 역사를 이루는 그 성경 속의 인물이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이 기도할 때에 응답받고 외로울 때 찬양할 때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성경에 나오는 인물처럼 성경에서 승리하고 성경에서 성공한 인물들처럼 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신부요, 성령님의 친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충성, 봉사, 헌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니까 효도해야 돼요. 효도는 뭐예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음성을, 목소리를 듣기 원하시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제가 남한팔도 저 멀리에서 왔는데, 홍성에서, 강원도에서, 의정부에서 왔는데, 제주도에서도 비행기 타고 오실 수도 있는 건데, 이곳에 와서 이왕이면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받으시고, 본인이 증거하다가도 은혜 받으시고, 찬양, 찬송, 찬미, 노래소리를 한없이 올릴 때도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제가 말씀하잖아요. 하나님, 입을 벌려 찬양할 때에 기뻐해 주세요. 예수님, 두 손 모아 기도할 때에 응답해 주세요. 성령님, 입을 열어 전도할 때에 인도해 주세요.
아멘. 아멘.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성경의 인물들을 바라볼 적에 과부의 두렙도를 하나님은 사랑하셨어요. 어린아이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사랑하셨단 말이에요. 우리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보다 세요? 안 드렸잖아요. 아까 우리 목사님께서도 설교하셨지만 드려야 되는 거예요. 주는 자가 복되도다.
아멘.
드리고 줄 때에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새샘방의 목사님들, 우리 또 운영이 성도님, 우리 이권사님 찬양할 때에 은혜스러워서 너무너무 눈물이 나요. 찬양할 때에 낮에나 밤에나 주에서 오시는가 해.
아멘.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떠도 혹시 예수님 오시는가 해. 우리 70년대에 얼마나 불렸어요. 산골마다 계곡마다 동굴마다 기도동굴에서. 그때는 밥 먹듯이 산기도 했잖아요. 지금은 산기도는커녕 아까 어느 분이 5시간 한다는데 저는 주일날만큼 5시간 합니다. 평상시는 3시간. 새벽 예배 들어가 4시에 들어가면 7시에 나오고 8시에 나오거든요. 나온다니 이상하네요. 그렇게 하는데 어느 또 청주에 가면 7시간 기도하는 분이 계셔요. 우리는 기도로 드리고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말씀만 하고 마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권세와 능력이 우리를 위하여 여러분과 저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물과 피를 흘리신 그 하나님의 외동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이 시간 여러분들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학교에 병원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권사님 아드님이 지금 잘 되셨잖아요. 말 안 해도 아시잖아요.
아드님들이 안 된다 할 때, 안 된다, 안 된다 할 때 다 우리 예수 믿는 어머니의 기도로, 아버지의 기도로, 할아버지 할머니의 기도로 자자손손 아브라함의 축복, 이삭의 아브라함의 믿음, 이삭의 축복, 야곱의 기도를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것처럼 이 시간 기도하여서 아이야의 축복을 우리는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계시면 들으세요. 자자 손주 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손주들이 뭐라는지 알아요? 할머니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할머니는 빼요 빼요. 그러니까 웃어요. 그러니까 우리 유치부 애들 두세 명 있는데도 저도 우리 정원이를 따라오면서 할머니 목사님, 그 어린 아이들이 할머니를 빼고 목사님 보는 대로 우리의 모습을 아는 거예요. 이미 늙었잖아요. 여기 계신 두세 분만 빼놓고. 아, 우리 선교사님 오셨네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새신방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재림하실 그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쓰임받으셔야 돼요.
아멘.
우리 이사장님 앞에 계시지만 김성수 목사님은 순수하세요. 순수하세요. 어떤 면에서는 죄송합니다. 너무 착하세요. 진짜 제가 여기 우리 임찬영 목사님께서도 계시지만 학교 우리 총회장님도 학교를 하시지만 여기에 모인 목사님들은 다 순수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순수하지 않으면 못 와요. 아멘.
아멘.
다 순수하세요. 왜? 신학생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학교를 위해서 쓰임을 받기 때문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저는 여기에 우리 이사 우리 이혜연 권사님께서 정말 새신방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많은 아들, 딸들의 재산이 교회와 병원과 학교를 줬으면 좋겠어요. 왜 대답 안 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권사님 이름으로 이 암흑의 장학재단도 할렐루야 뽀로로로 돈을 벌었는데 아주 요런 사탕 비타민C에도 뽀로로네요.
아멘.
말도 못합니다. 뽀로로. 할렐루야. 예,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권사님은 기도로 심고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아서 그 은혜대로 살았기 때문에 자자손손들이 은혜 받고 축복받고 구원의 역사를 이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새신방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아멘.
새신방을 위해서 감사해 주세요. 미리 감사야 내년 것까지. 뭐 감사해서 감사가 아니라 주여 2022년도까지 미리 감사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들이시기 때문에 다 알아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무식하고 가진 것 없는 저희들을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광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고 함께 하신 은혜를 이 시간 어떻게 말로 표현하겠습니까? 많은 우리 주님께서 새 신방을 더욱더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 나라를 쓰임받는 역사 위에 함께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 있게 하여 주옵소서.
네.
오늘도 말씀을 증거하시는 모든 목사님들 교회 위에 함께 하시고 건강함으로 채워 주옵소서.
네.
이 시간 성령께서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고난의 주님, 영광의 주님, 재림의 주님을 의지하며 거룩하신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